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 가지고 기억하고 함께하는 감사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아, 우리 교우들 가운데 유럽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 혹시 북유럽의 노르웨이라는 나라를 알고 계십니까? 아, 이 노르웨이에는 아, 이, 이런 속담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에는 사탄이 씨를 뿌릴 수 없다라는 속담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 속담의 유래가 참 재밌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에 사탄이 이, 이 세상에 내려와서 그 노르웨이 어느 한 마을에다가 창고를 하나 지었답니다. 그리고 그 창고 안에 각종 씨앗들을 이제 보관을 하는데요. 그 씨앗들이 미움, 슬픔, 눈물, 원망, 시기, 부정과 같은 좋지 못한 씨앗들을 다 그 창고 안에 넣어두고는 이제 사탄이 온 마을을 다니면서 그 씨앗들 하나씩을 들고 그 마을들에 씨앗을 뿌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각 마을들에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사탄이 뿌려준 이, 이 씨앗들이 너무 잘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리고 움을 틔우고 그리고는 잘 자라나서 사탄이 원하는 대로 온 마을 전체가 미움으로, 슬픔으로, 분노로, 원망으로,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탄이 그렇게 계속 노르웨이에 있는 마을들마다 다니면서 그렇게 씨앗을 뿌렸는데 유독 한 마을에는 어떤 씨앗을 뿌려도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지 않더라는 겁니다. 미움의 씨앗을 뿌려도 눈물의 씨앗을 뿌리고 원망과 질투와 시기의 씨앗들을 다 뿌려보았지만 그 마을만큼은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움을 틔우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이 왜 그런지 유심히 그 마을 사람들을 살펴보니까 특별한 이유를, 이유가 한 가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특별한 이유는 바로 그 동네 사람들이 웬만해서는 서로 싸우는 일이 없고 웬만, 웬만해서는 서로에게 안 좋은 말들을 하지 않는, 오히려 서로 감사하는 그런 마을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서로에게 감사하고 기쁨으로 인사 나누는, 나누며 살아가는 그런 마을이었는데, 특별히 그 마을 사람들이 서로에 대해서 쑥덕거리지 않는, 서로에게 이간질하는 그런 말들을 하지 않는 그런 마을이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마을 사람들은 아주 작은 일 하나만 있어도 서로가 서로에게 기뻐하고 감사하고 꼭 빼먹지 않고 인사하는 말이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을에서만큼은 사탄의 계획이 물거품 되었다. 그리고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전해지는 속담이 감사하는 마음에는 사탄이 씨를 뿌릴 수 없다라는 속담이 노르웨이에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그저 전설처럼 들려지는 그런 이야기 같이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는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마음속에 감사의 마음이 충만하면, 또 그 감사의 마음을 입술로 표현하기 시작하면 온 마을이, 내 주변 많은 사람들이 다 함께 감사해가는 그런 말로 바뀌어갈 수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이 십일월 둘째 주일입니다. 벌써 올 한 해가 마무리가 되어져 갑니다. 교회력으로 따지면 사실은 십일월 넷째 주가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일이 대강절 첫 주일인데요. 교회력으로 보면 대강절이 시작하는 그 주일부터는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맘쯤, 이맘때쯤이 되면 해마다 우리 한 해에 살아온 삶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한 해의 삶을 돌아보시면 어떤 마음들이 드십니까? 좀 미흡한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보이고, 아, 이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싶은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이쯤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감사라는 것이요, 우리 기독교의 최고의 영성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함이 없이 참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감사함이 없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은 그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감사하는 만큼 믿음도 자라게 되고, 감사하는 만큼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기적의 문을 여는 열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인도의 성자라 부르는 마하트마 간디 선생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사람은 감사하는 만큼만 행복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마하트마 간디라는 선생이 인류에서 비폭력 저항운동을 시행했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려고 교회에 찾아갔다가 문전박대 당했던 그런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마하트마 간디입니다. 근데 이 사람 마음속에도 감사하는 만큼 사람이 행복해진다는 그 마음이 들 정도의 그 유명한 어록을 남길 정도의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는 이 감사하는 마음을 마음으로만 가만히 묻어두면 안 됩니다. 그 감사를 끊임없이 표현해야 됩니다. 입으로 표현하고 우리 삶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그렇게 감사가 표현되면 표현될수록 더 감사의 크기가 커집니다. 더 아름답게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감사의 말이 나오게 되면 그 감사의 말을 듣는 사람에게 또 감사의 마음을 만들어내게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일을 앞두고 우리가 나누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가, 감사함을 어떻게 우리가 나눌 것인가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이라는 곳에서 탈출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내어 보내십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에 시내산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십니다. 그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자자손손 매번 잊지 않고 지켜야 할, 붙들어야 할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그 말씀을 주실 때, 그 율법을 주실 때 하나님이 삼 대 절기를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든 남자가 일 년에 세 번만큼은 반드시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의 예배를, 기쁨의 제사를 드릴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절기가 너무나 유명한 유월절, 초실절 또는 수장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날, 그 전날 밤 하나님이 죽음의 그림자를 그 애굽의 온 땅에 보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그 가정만 뛰어넘어가는, 그래서 패스오버한 그날을 기억해서 유월절을 기념하고 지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에서만 죽음을 보지 않은 그날을 기념하는 거죠. 두 번째, 초실절 혹은 칠칠절은 보리 수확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제물을 올려드리는 날. 첫 수확이 끝난 뒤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는 그것을 맥추감사절로 기억하고 지킵니다. 마지막 수장절이라고 하는 절기는 초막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장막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수장절은 모든 추수, 한 해의 모든 추수를 마치고 나면 다 거두어들인 곡식을 저장하는 의미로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칠 일 동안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면서 출애굽 시절에 경험했던 그 광야 생활을 돌아보고 기억하고 기념한다라는 의미에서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고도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초막절 기간에 감사함을 생각하면서 기쁨의 절기로 지낼 것을 가르치셨고, 이것이 오늘 우리 예배당에서 지키는 추수감사절의 가장 궁극적인 유래가 된 것입니다.
물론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의 큰 줄기는 영국에서 청교도들이 신앙의 핍박을 이기지 못하고 신대륙 미국으로 건너가서 그 첫 해에 그 어렵고 힘든 와중에도 농사를 잘 지어서 이듬해 하나님 앞에 그 원주민들 불러서 감사한 그 잔치, 그날을 기념해서 지금까지 유래고, 유래로 남아오지만, 엄밀하게 따지면 추수감사절의 이 유래는 이 장막절 혹은 수장절, 초막절, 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절기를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장막절을, 이 삼 대 절기를 반드시 지킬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런 의미 있는 절기를 우리가 준비를 할 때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어떻게 절기를 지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른 그런 절기를 지키는 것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할 때 두 가지 마음에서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먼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라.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기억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하나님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를 기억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십팔 절에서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맨 마지막 절 이십이 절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어렵고 힘들었을 때를 기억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어렵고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자가 되셔서 자신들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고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하나님 당신의 은혜를 잊지 말 것을 하나님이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속성 가운데 하나가 잘 잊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창조 질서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이 잊어버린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인생을 사시면서 그동안 살아오셨던 모든 일들을 다 저장한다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메모리가 남아나겠습니까? 아마도 너무나 복잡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억 속에서 사라질 것들 사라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기억 속에 저장하지 말아야 될 것들 저장 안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그 반대로 우리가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반드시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잊어버립니다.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았을 때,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그 일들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꼭 잊어버려야 할 일들은 가슴 속에 얼마나 깊이 깊이 저장해 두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 가장 깊은 곳에 그 아픔들, 그 어려움들 다 기억해 놓죠. 누가 언제 나에게 그런 말 한마디에서 내가 이토록 고통스러웠다. 어떤 사람의 그 행동 하나 때문에 내가 그만큼 아팠다, 힘들었다. 그런 일들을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기억하는지 모릅니다. 오히려 그런 걸 좀 잊어버렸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 좀 다 날려버렸으면 좋겠는데, 다 간직하고 살아가죠. 여러분, 이 시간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제외한 그 많은 것들을 다 잊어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그 모든 기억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희미해져가고 사라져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들은 지나온 삶의 현장 속에 구석구석 세밀하게 함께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되어줬던 그 누군가의 그 말 한마디가 우리에게 기억으로 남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기억해서 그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그런 마음들이 늘 끊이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에 유명한 배우가 있습니다. 그 이름을 들으면 우리가 다들 아시는 배우입니다. 이 배우가 어느 날 자신의 집으로 자신의 친구 열네 명을 불렀습니다. 그 바쁜 와중에 시간을 만들어서 이 열네 명의 친구를 불러서 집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파티를 열었어요. 막 신나게 막 파티하는 그 와중에 이 배우가 석 저 집안에 미리 따로 준비해 놓았던 쇼핑백을 열네 개를 양손 가득 들고 나타납니다. 거기에 모였던 친구들이 다 어리둥절하고 있을 때 각자 한 사람에게 그 쇼핑식을, 쇼핑백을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처음 받은 사람부터 쇼핑백을 열어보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받아보는 사람마다, 열어보는 사람마다 너무나 놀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그 속에 뭐가 있길래 그렇게 놀랬는가? 열네 개의 쇼핑백 속에, 각자의 쇼핑백 속에는 현금 다발이 들어있는데 무려 백만 불씩 들어있어요. 오늘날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십사억에서 십오억 정도 되는 돈이 현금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모두가 다 의안이 벙벙, 벙벙해질 정도로 깜짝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이게 무슨 돈이냐? 그럴 때 이 배우가 그 열네 명의 친구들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배우로 이만큼 성장하기 전에, 유명해지기 전에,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 그때 내가 엘에이로 왔을 때 나에게는 돈 한 푼이 없었다. 집 한 칸 얻을 돈도 없었고 한 끼 식사 해결하기도 어려운 그런 정도의 아주 궁핍한 시절을 보내고 있을 때 당신들이 나에게 당신들의 소파를 내어주었고 당신들의 주방을 내어주었지 않았으면 지금의 나는 이 자리에 없을 것입니다. 내 인생에서 당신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들인지 나는 단 한순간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나를 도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일을 했는데, 이 사람이 자신의 변호사에게 부탁을 해서 친구들이 내어야 할 그 백만 불에 대한 세금까지도 이미 다 해결을 해놨더라고요.
그 배우가 바로 조지 클루니라는 배우입니다. 이 조지 클루니라는 배우는 자신이 어렵고 힘든 시절에 자신에게 도움을 줬던 그 친구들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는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그 친구들에게 언젠가는 그 고마움을 표현해야 되겠다, 감사를 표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애굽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은 죽음의 골짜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은 억압의 장소였고 고난의 장소였습니다. 그런 죽음의 골짜기에서, 그런 억압과 고난의 장소에서 그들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 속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 내내 시마다 때마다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 아닙니까? 언제까지 잊지 말아야 하는가? 자산, 자손 대대로 영원토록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자손손 그 일들을 기억하고 자자손손 하나님 앞에 그 일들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고 명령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매일매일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특별한 한 날을 정해서, 특별한 하루를 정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죠. 그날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올해 추수감사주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나간 많은 일들을 떠올리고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십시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지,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는지 올 한 해 충분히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기억하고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목할 말씀, 이 본문 속에서 주목할 말씀은 바로 추수감사절기는, 이 감사절기는 함께하는 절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함께라는 단어가 가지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함께 할 때 누구와 함께 하라는 것인가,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우리의 이웃과 함께하는 절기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추수하는 원칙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추수의 원칙은 모든 곡물들을 다 싹 다 거두지 말고 남겨두라는 겁니다. 흘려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밭에서 추수할 때 모든 곡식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싸그리 다 거두어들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남겨두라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남겨두라고 하는데 누구를 위해서 남겨두라고 하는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 속에 있는 이웃들, 우리보다 덜 가진 이웃들, 좀 더 아파하는 이웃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남겨둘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세워가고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는 이 교회 공동체의 다양한 정체성 가운데 특별한 정체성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 아닙니까? 교회는 이웃을 사랑하는 곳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사람을 사랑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돌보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워지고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보는 시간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것 못지않게 귀하게 보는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만큼 귀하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이웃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
이웃들에게 손을 펴서 나누어 주는 것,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만큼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기쁘고 감사하고 좋은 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가정 공동체 안에서 어느 한 사람만 잘 먹고 잘 살고 어느 한 사람만 평강을 누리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루어가는 이 교회 공동체가 있는 이 지역사회 안에서 우리 동행하는 교회만 형통하고 동행하는 교회만 잘 되기를 바라는 것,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그곳에서 주변의 사람들이 이웃들과 함께 나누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